저의 미래와 함께 하시겠어요?
제가 오랫동안 꿈꿔왔던 일들은 스포츠 트레이닝 또는 운동 처방에 관련된 일들이었는데요. 제가 올해 일 년 동안 우리 학교 시스템에 많이 접하다 보니 제 꿈에 한 발자국 더 다가갈 수 있는 자신감이 많이 생겼습니다.
우리 학교 교수님 최고! 우리 학교 체육관 짱!
가톨릭관동대학교 스포츠 건강관리학과에서는 현대 스포츠에서 요구되는 스포츠 재활이나 스포츠 지도 또는 트레이너 분야에서 일익을 담당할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와 관련된 교과목 중심으로 교육과정을 편성하고 있고요. 스포츠 재활이나 운동 처방 분야에서 국내 최고의 학과가 될 수 있고 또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이 성취될 수 있도록 우리 교수님들은 열심히 지도할 것입니다.